자연이 키우고 농부가 손을 보태는 최상의 친환경 농산물 생산.
바닷가 근처라서 해풍이 계속 불어요. 해풍이 이제 소독작용도 해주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줘요.
미네랄과 마그네슘 등이 풍부한 천일염과 자동화 대량화 시스템 구축으로 2차 가공.
살짝 가공이 들어가야 이제 농가에도 수입이 더 나게 되는 거예요.
이제 농업도 멀티플레이어 시대. 농산물 생산은 물론 영상 촬영부터 편집 홍보까지.
제가 뭐 영상을 보내드리면 아, 믿음이 좀 더 간다, 이런 반응이 오시곤 합니다.
변화하는 농업 환경에 능동적으로 대처하는 부자농부를 지금 만나러 갑니다. 농작물 생산은 물론 멀티플레이어 운영 능력을 겸비한 부자농부를 찾아가는 우리 연희 PD. 부자농부를 만나기로 한 곳은 고요한 농가가 내려다보이는 산책로. 왜 이 높은 곳에서 만나자고 한 걸까요?
왜 저쪽으로 오신 것 같은데? 맞아요? 카메라 들고 계신 거 보니까 맞는 것 같은데?
제 발로, 아니 오토바이 타고 온 이분이 혹시 부자농부?
그러면 오늘 부자작물은 어떤 이 산에 있는 거예요?
아니요, 여기 산에는 없죠.
그럼 왜 산에서 만나자고?
아, 여기는 그냥 제가 취미생활하는 곳이에요.
신나게 달리고 달려! 부자농부가 안내한 곳은 푸릇푸릇함이 넘치는 채소밭입니다.
자, 여기는 이 배추들이 저를 부자로 만들어준 작물입니다.
배추! 한겨울 강추위를 무색하게 하는 아따 푸른빛의 땅끝마을 해남 배추여라!
이 배추로 연매출 3억을 올리는 농부 장철입니다.
배추 재배 8년차 장철 부자농부를 소개합니다. 농지 면적 약 13만 2천 제곱미터에 시퍼런 겉잎 떼어내고도 묵직하니 속까지 꽉 찬 배추를 키워 배추잎 세듯 돈세기 바쁘다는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추위도 물릴 것 같은 겨울볕이 내리쬐는 아침.
일할 채비하고 부자농부가 밭을 나섰습니다. 한창 김장철이라 주문량 맞추기 바쁜 인부들. 그런데 부자농부의 등장에 모두 일손을 놓고 벼랑한 줄을 섭니다. 손에 그게 뭔가요? 중식도 아닌가요?
나 여기야? 일로 모아? 오케이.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이랑 하나씩을 차지하고 수확을 시작합니다. 금세 인부들을 앞서는 부자농부. 일단 목표물을 잡고 단칼에 쫙!
수확은 11월 중순부터 12월 중순까지가 이제 한 달 정도 하신다 보면 돼요.
중부지방보다 한 달 정도 늦은 수확이라 김장철이 모두 끝난 뒤 아니냐 하지만 해남 배추 찾는 사람들은 그때만을 기다린다고 합니다.
고랭지 배추는 그쪽은 이제 기온이 낮으니까 일찍 하실 때는 고랭지가 낫고, 이제 해남 배추는 12월 달에 나오는 게 오리지널 해남 배추죠.
한기 감도는 한겨울에도 평균 온도 영상 1도의 해남 지역. 폭설에 눈이 쌓인다고 해도 배추는 얼지 않고 싱싱함을 그대로 유지한다고 하는데요. 추위를 견디는 배추는 뭐가 달라도 다르겠죠.
지금은 날씨도 춥고 해서 맛이 없을 수가 없고 <clears throat> 배추를 보실 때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가정주부분들이 이제 참고하실 수 있는 내용이 엉덩이를 봐야 돼요. 엉덩이를 봤을 때 이게 뿌리가 이렇게 널찍하고 균일하게 널찍하면서 흰빛을 띠고 있으면 좋은 배추예요. 이런 배추들은 대부분 잘라보면 속도 좋고 맛도 좋아요.
그 배추 속 어떤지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우와!
자, 어때요? 좋죠?
일부러 만들어 놓은 것 같이 노란 속잎이 켜켜이 꽉 차 있네요. 이미 김장 끝낸 분들 속 좀 상하겠어요.
지금 이제 12월 달에 먹는 배추는 그냥 거의 배랑 같습니다. 배랑 같아요. 엄청 달아요. 고소하고. 자, 피디님 하나 드셔보시겠어요?
진짜 다네요.
네, 달죠.
수분도 되게 많고.
네. 이런 배추로 이제 김장을 하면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제가 손님들한테 가끔 드리는 말인데 양념 안 하고 그냥 드셔도 먹을만 합니다. 그래요. 근데 그게 틀린 말이 아니고 지금 해남 배추는 진짜 달고 맛있어요.
따뜻한 평균 기온 덕분에 한겨울에도 재배가 가능한 해남 배추. 덕분에 전국 배추 생산량의 26%를 차지하는 배추 주생산지가 되었습니다. 유명세를 올린 건 그뿐만이 아닙니다. 배추밭 바로 앞에 펼쳐진 남해에서 시도 때도 없이 불어오는 해풍을 맞으니 단맛이 차고 넘치고, 비옥하고 통기성이 뛰어난 황토에서 양분을 빨아들이니 미네랄이 풍부하고 건강한 영양성분이 가득가득하답니다.
대표님, 그러면 이렇게 배추 재배하는 면적이 얼마나 되세요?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한 4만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도 좀 있고 저쪽으로 가면 또 있고 넓게 분포돼 있어요. 연간 수확량은 한 40만 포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평균적으로 그 정도는 항상 작업하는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수확하는 밭은 약 12,500제곱미터, 이 밭에서만 약 38,000 포기가 수확된다고 합니다.
열심히 해! 갈게! 갈게!
아니, 일손 보태서 빨리 수확하고 내다 팔아야지 어딜 가시려고요?
저희 팔진 않아요. <laughs> 저희가 써야 되니까 팔면 안 되죠.
배추 40만 포기를 안 팔고 다 쓴다고요?
네, 일단 따라와 보세요.
아니, 이렇게 탐나는 배추를 혼자 다 쓸 거면 보여주지나 말지. 어디에 진짜 다 쓰는지 일단 따라가 봅시다. 부자농부가 제작진을 이끈 곳은 웬 공장 같은데요.
아, 제가 이제 옷을 갈아입을 건데요. 두 분도 여기서부터는 옷을 갈아입으셔야 돼요.
배추를 어디에 어떻게 쓰는지 보기 위해선 위생복 차림으로 갈아입어야 한다는데, 아유, 볼 수만 있다면야 얼마든지 협조하고 말고요.
되나요?
네, 완전 FM으로 잘 하셨습니다.
네. 네.
완벽한 위생복 차림으로 배추를 만나러 가는 길, 어허, 괜히 떨리는데요.
열심히 하고 있지? <laughs>
익숙한 사람들이 있는 곳, 어? 배추가 가득한 걸 보니 이곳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너브레 너브레.
배추를 하나씩 옮기는 작업 중인데요. 컨베이어 벨트 위에 배추를 얹으면 장치 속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무슨 작업을 하는 건가요?
아, 아까 저희가 밭에서 수확했잖아요. 이제 수확해온 배추를 빈 통에 이제 절이게 되고요.
아하, 배추를 절이는 거군요. 그 많은 배추를 팔지 않는다는 뜻은 원물로 팔지 않고 2차 가공을 한다는 뜻이었군요. 진작 말씀을 하시지.
그냥 원자재만 팔아갖고는 지금 농사 지어서 좀 힘든 시기예요. 그래서 살짝 가공이 들어가야 이제 농가에도 수입이 더 나게 되는 거예요.
소비자들의 김장 배추 구매 형태도 원물보다 절임 배추를 선호하는 추세. 농가들도 발빠르게 맞춰가고 있습니다. 절임 배추의 첫 단계는 반쪽 자르기.
이제 되게 조심히 놓고 있죠.
첫 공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가운데를 정확하게 잘라야 얘들이 이제 상품 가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 공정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공장에서 최고 능숙한 사람한테 시켜요.
공장 경력 5년차 이상의 직원들에게만 맡겨진다는 반자르기 작업. 중심을 맞춰 정확히 절반으로 잘린 배추는 본격적인 절임 과정에 들어갑니다. 이때 가장 두꺼운 배추 심지 부분에 얹는 한 줌의 소금이 키포인트. 소금 세례를 받은 반포기 배추들은 잘린 부분을 위로 향하게 차곡차곡 쌓아놓고요. 성인의 허리 높이 이상 되는 통에 배추가 차면 물을 담은 통의 무게로 눌려주면 이제부터 오롯이 시간의 몫입니다. 절이는 시간은 얼마나 되나요?
이제 날씨가 따뜻한 11월 달은 16시간, 그리고 12월 한 둘째 주부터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 20시간을 절여야 돼요.
달달한 배추와 소금이 만나는 절임 과정이 끝난다고 해도 진짜 끝이 아닙니다.
여기는 이제 잘 절여 나온 배추를 다듬는 과정이에요. 잎이 지저분하다거나 그런 거를 이제 손님들이 받았을 때 기분이 나쁠 수 있으니까 제거하고 그리고 세척기로 들어가는 거죠.
사람 손으로 다듬어진 절임 배추는 공기방울 세척기에 들어가 세 차례 반복 세척 과정을 거칩니다. 배추잎 사이 숨어있는 이물질까지 깔끔하게 세척되면 마지막 포장 단계로 넘어갑니다. 배추 40만 포기 절이기, 자동화 기계 구축으로 수월해졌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사람 구하기가 시골은 너무 힘들어서 <laughs> 기계의 힘을 빌릴 수밖에 없어요. 이 과정이 있음으로써 사람을 1년에 한 15명 정도는 안 써도 되니까 그게 한 3년만 묵어도 이 설비를 하는 가격이랑 마찬가지예요.
절임 배추를 시작을 하셨을 때는 설마 일일이 다 사람 손으로 했나요?
제가 처음에 이걸 했을 때는 <coughs> 칼 하나랑 다라이 하나 갖고 했어요. <laughs> 그때는 만들 수 있는 게 많지 않아서 생산량은 한 100배? 100배? 100배 정도 늘어났죠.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반자동화 시스템 구축으로 2차 가공 생산성을 극대화하라. 배추가 절여지는 시간, 부자농부는 틈을 이용해 다른 업무 중입니다. 트렁크에서 꺼내는 절임 배추 상자. 아니, 부자농부가 직접 배송까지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빠라면 집이에요?
여보, 나왔어.
흠이 달달한 거! 카메라 의식한 거 아니죠?
이 방송이라고 그런 거 아니고 원래 그래.
저희 나갈 때도 그래요.
네. <laughs> 항상 원래 그래요. 원래 진짜로.
아드님이 맞다면 맞는 거죠? 아이고, <laughs> 깨가 쏟아지네, 깨가. 아내가 식사를 준비하는 동안
왜?
부자농부는 아들 우리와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말 태우러 왔습니다.
우와, 해남김치. 보기만 해도 그냥 침 고이는 반찬들이 수두룩한데요.
배추집 가니까 김치가 종류가 많네.
김치 준비되면 그 짝꿍 수육 등장합니다. 오, 이 조합이면 또 생각나는 게 있죠.
어떤 놈이 맛있을라나.
속배추.
쌈은 이게 좀 작은 게 맛있어. 이걸로 하면 되겠네.
싹 절여진 배추에 수육쌈. 허허, 단짠단짠 기가 막히죠.
엄마 고기 찢어줄게.
마음까지 채워질 식탁 앞에 세 식구가 모였습니다. 수육 한 점 넣은 절임 배추쌈. 그렇죠, 말이 필요 없는 조합이죠.
아, 딱 적당히 절여졌어.
야, 오이치.
이쁜 우리도 배추 한 입.
먹을만 하세요? 아, 두 번 손이 가는 그런 맛입니까?
두 분은 처음에 어떻게 만나시게 되신 거예요?
저희가 예전 젊었을 때 연애를 하다 헤어졌어요. 근데 저희 신랑은 술을 안 먹어요. 근데 저는 음주가무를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헤어졌거든요. 근데 이제 그 음주가무 때문에 다시 연락이 됐어요. 17년 만에 내가 음주라고 자기한테 전화했잖아, 2시에.
음주가무 때문에 자랑이다. <laughs>
연락 왔을 때 그때 <laughs> 어떠셨어요?
전화를 새벽 2시에 누가 전화를 해가지고 절임 배추 있어요? <laughs> 그러길래 하, 진짜 뭐 하는 사람이 새벽 2시에 전화를 걸어갖고 절임 배추 있냐고 물어보니, 그래갖고 저기 그게 죄송한데 새벽 2시인데 낮에 전화 주시면 안 될까요? 하고 끊었는데 <laughs> 그 다음에 또 전화해서 본인이라 하더라고요.
얼굴 보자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얼굴 보고 그냥 바로 다시 또 불이 붙은 것 같아요. 바로 연애가 시작됐는데 연애가 시작되고 얼마 안 있어가지고 이런 축복이 또 찾아와가지고.
부자농부의 러브스토리도 단짠단짠, 사랑이 풀풀. 이만하면 결혼 출산 장려 모범 가정 아닌가요? 다음 날 부자농부는 바로 공장으로 출근했습니다. 밤새 배추가 잘 절여졌을까요?
이제 골고루 잘 절여진 배추는 맨 안쪽을 만져봐갖고 안 부러지고 휜다 그럼 잘 절여진 거예요.
오늘 또 시작된 절임 배추들의 컨베이어 벨트 여정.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깨끗한 물에 소금기를 씻어내고 나면 마지막 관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 씻어갖고 나오면 <clears throat> 항상 제가 맛을 보는데요. 이제 요즘에 손님들이 짠 거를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안 짜게 절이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요. 그래서 항상 제일 연약한 데를 뜯어 먹어보고 짠지 안 짠지 확인을 해요. 네, 이 정도면 김장하셨을 때 딱 맛있는 염도입니다. 피디님도 한번 드셔볼래요?
12시간을 절인 배추의 간은 어떨까요?
어때? 짠가요?
어때요?
하나도 안 짜요.
네.
진짜 딱 적당한 것 같은데요?
이게 하나도 안 짜게 절이는 게 저만의 이제 기술입니다.
에? 안 짜게 절이는 기술이요? 그 특별한 기술을 가능하게 한 진짜 비법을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돈 주고도 못 구하는 거예요.
돈 주고도 못 구하는 그 비법. 아니, 이건 그냥 소금 아닌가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산연월이 2년이나 지난 거죠. 2년이나 지나서 간수가 완전히 빠진 소금은 달아요.
전남 신안에서 생산된 천일염. 이 소금이 진짜 좋은 거야. 우리가 모르는 건 아니지만 이게 덜 짜게 절이는 비법이라고 하기엔 살짝 아쉬운 감이 있는데요.
다른 데도 천일염 쓰는 데가 많으니까요. 또 다른 방법 있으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럼 그렇겠죠. 뭔가 있을 줄 알았다니까요. 진짜 비법이 있는 거 맞죠?
배추가 지금 삶는 과정이 있잖아요. 이만큼 싸갖고 이거는 이제 무거운 걸로 눌러놓은 상태인데 이게 한 2시간 정도 있으면 여기까지 내려가요. 배추 안에 있던 수분이 이만큼까지 찹니다. 그때 물을 넣어요.
소금에 절인 지 2시간 후 삼투압에 의해 배추의 수분이 충분히 빠져나왔을 때 염도 8에서 9%의 소금물을 넣어준다는 거. 그렇게 절이고 나면 적당하게 안 짜고 적당하게 아삭한 절인 배추 완성입니다. 이제 잘 씻어서 20kg 상자에 포장만 하면 되는데요. 무게도 넉넉히 마음까지 담은 부자농부의 절인 배추. 이대로도 충분히 맛있을 것 같지만 바로 안 내보낸답니다.
만들자마자 저온 저장고 시설에 넣어서 이제 냉기를 받쳐야 돼요. 냉기를 6시간 받쳐갖고 그래갖고 나갑니다. 그래야 이제 손님들이 받으셨을 때 훨씬, 훨씬 더 싱싱해요.
배송 과정 중 절인 배추가 상하지 않도록 저온고에서 냉기를 입힌 다음 소비자가 원한 김장 하루 전날 도착하도록 배송하고 있답니다. 100% 직거래로 판매되는 절인 배추. 그렇다면 연매출은 얼마나 될까요?
절임 배추 판매로 연매출 3억 원 올립니다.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절임 배추 직거래 판매 연매출 3억 원!
수확 전쟁을 치르고 휑해진 배추밭. 다른 배추밭에 가서 수확하고 절이기도 바쁜데 할 일이 아직 남았답니다. 창고에서 뭔가를 챙겨 나오는 부자농부. 양손 무겁게 들고 있는 그것, 그게 뭐예요?
이제 배추 올해 수확은 끝났으니까 내년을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을 할 거예요.
에? 아니, 내년 배추 재배를 벌써 준비한다고요? 창고에서 꺼내온 네 가지 액체를 분무기 통에 일제히 몰아넣고 수확이 끝난 배추밭으로 향합니다. 누가 봐도 작물이라고는 하나도 없이 껍데기만 남은 배추밭인데 부자농부가 약을 칩니다. 아니, 맨 땅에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 이거는 지금 친환경 미생물이에요. 농사의 기초는 땅이기 때문에 땅을 건강하게 준비를 시켜놔야 돼요. 합당치 않다고 생각했던 이 배추들도 다 질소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땅이랑 이제 썩어가면서 저희가 나중에 이제 로타리 작업해갖고 같이 섞으면 자연적인 훌륭한 퇴비가 됩니다.
버려진 배추잎에 친환경 미생물을 뿌려 자연 발효를 시키면 그대로 퇴비가 되어 내년에 다시 양질의 황토흙에서 배추 농사를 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보통 농사에는 이 네 가지를 가장 많이 써요. 고초균, 유산균, 광합성균, 효모균. 수확 후에 주고 이제 수확 이제 작물 심기 전에 들어가고,
자연의 양분을 끌어올려주는 미생물 사총사, 각자 역할도 다른데요. 광합성균은 토양을 개량해 연작 장애를 예방하고, 고초균은 배추잎의 발효를 촉진시켜줍니다. 유산균은 배추의 유효한 질소 성분을 증가시켜주고, 효모균은 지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미생물 사총사, 아주 든든하죠?
작물 들어가기 전에 준비하는 과정이 저는 절반 정도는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땅심을 길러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버리는 배추잎의 자연 발효 퇴비로 땅심을 높여라. 배추에 관해선 둘째라면 서러운 배추 전문가 장철 부자농부. 그러나 귀농 전 그는 김치를 먹을 줄만 아는 도시남이었습니다.
일단 저는 귀농을 하기 전에는 서울에 살았고, 서울에서 이제 식당 하다 내려왔어요. 처음에 내려왔을 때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주머니에 돈이 거의 <laughs> 없는 상태로 내려와서 이 일도 도와드리고 저 일도 도와드리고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절임 배추를 하면 괜찮겠다, 그게 보였어요. 제가 좀 돌다리를 많이 두들기는 편인데 좀 신중한 편이에요. 땀 이렇게 확 저지르지 못하는 스타일인데, 저는 200% 이상, 아, 이거는 내가 하면 된다라고 확신이 있었어요.
부자농부의 200% 확신으로 절임 배추 사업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최상의 품질로 배추를 절이는 것은 기본, 소비자가 원하는 날짜에 배송하자 입소문이 나기 시작해 주문량이 급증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자연재해 앞에선 감당할 재간이 없었습니다. 5년 전 전남 지역을 덮친 장마와 태풍 피해로 배추 품질은 떨어지고 매출은 평년 대비 1억 5천만 원이나 하락했습니다.
얘들 키우다 보면 진짜 약간 자식 같은 느낌도 들거든요. 마음은 아프지만 뭐 어쩌겠어요. 저만 그런 것도 아니고 다 그런 건데. 그때는 저도 어쩔 수 없이 그 피해를 벗어날 수가 없었죠. 작년에 더 안 됐으니까 항상 노력을 하지만 그거보다 조금 더 <laughs> 노력을 하게 되죠. 아, 올해는 잘 돼야지 하면서 노력을 더 많이 하게 되죠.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 배추 재배에 효과가 있다는 4가지 친환경 유용 미생물을 공급해 고품질 배추를 생산하게 된 부자농부. 또한 배추 생산 및 절임 배추 가공 과정을 직접 촬영하고 편집 홍보하면서 소비자들의 문의가 폭발할 정도로 매출은 급증했다고 합니다.
상품도 상품이지만 저는 항상 제가 배추를 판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제 자존심과 제 얼굴 그런 걸 걸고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를 악물고 좋게 만들려고 노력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태해질 수도 없고.
그날 오후 작업을 끝내고 퇴근을 서두른 부자농부. 김장철 내내 숨 돌릴 틈도 없이 바빴으니 컴퓨터 게임이라 하면서 뭐 실참인가 봅니다. 그래요. 머리 비울 땐 게임이 최고죠.
올해는 친환경 특집입니다. 친환경.
어? 이 목소리는?
친환경 미생물하고
어? 컴퓨터 화면에도 부자농부가 있네요.
동영상 편집하고 있어요.
영상 편집이요? 노련하게 편집점도 잡고 오디오도 조절하고 배추밭과 공장에서 보던 부자농부와는 너무 다른 모습인데요. 혹시 투잡하는 건가요?
홍보하는 것도 일이죠. <laughs> 업무의 연장선이죠.
영상 편집이 홍보를 위한 것이라고요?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서 보여드리면 더 신용이 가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편집을 하고 있는 거죠.
배추의 생산부터 절임 배추 가공까지 소비자의 궁금증을 해소해주기 위해 전 과정을 영상으로 제작한답니다.
가장 조회수가 나온 영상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아, 예. <laughs> 제가 제일 많이 나온 거요.
어떻게 부자농부가 만든 영상 구경 좀 할까요?
이 영상이 이제 제일 많이 나온 거예요.
와우, 자그마치 조회수가 12만 회까지 나온 영상.
절임배추 장인인 제가 성공적인 김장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와우, 직접 더빙까지. 부자농부 진짜 하루 24시간이 모자라겠어요. 그리고 내 목소리보다 더 좋아요.
이거 다 직접 사람 써서 하신 거예요? 아니면 직접 하신 거예요?
아, 찍는 것도 제가 다 해요.
편집뿐만 아니라 영상 촬영도 직접 했다고요?
이 카메라로 제가 거의 웬만한 영상은 다 찍었어요. 유사시에 항상 찍을 수 있도록 어디든 같이 다닙니다. 왜냐면은 이 자연이 주는 영상은 그 시간이 굉장히 짧아서 그때가 아니면 찍을 수 있을 때가 없어서 항상 휴대하고 다녀요.
바쁜 농사일에도 불구하고 촬영부터 편집까지 영상 제작에 진심인 이유가 뭔가요?
고객님들도 아, 이렇게 보고 하니까 확실히 더 김장이 좋고 잘 된다. 새로 하시는 분들은 약간 믿음이 처음 하시기 때문에 약간 믿음이 부족하신데 제가 뭐 영상을 보내드리면 아, 믿음이 좀 더 간다 이런 반응이 오시곤 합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 홍보 영상 제작으로 고객의 신뢰도를 높여라. 우리와 함께 산책을 나섰습니다. 이제 막 걸음마를 뗀 우리.
장우리 잡아라. 엄마가 장우리, 아빠가.
우리가 축복처럼 찾아오고 웃을 일이 많아진 부부.
뭐지? 나무.
나뭇잎. 나무.
우리의 눈으로 세상을 다시 보고 있습니다.
에? 그거 나무.
응. 오, 아.
와, 좋아. 나무 안녕 해야지. 옳지, 안녕.
남편님이 나도 아빠 따라서 농사 지을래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저는 본인의 인생에 터치할 생각은 없어요. 자기가 하고 싶다고 하면 하라고 할 거고, 제가 아마 강하게 키운다고 많이 도와주진 않을 거예요. 강하게 <laughs> 커야지 약하게 크면 안 돼요.
저는 농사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힘들어요. 진짜 남들 놀 때도 일하고 쉴 때도 일하고 정말 빨간 날이 없는 게 농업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요.
우리가 살게 될 세상에선 농업도 남들 놀 때 노는 멋진 세상이 될까요? 그날이 멀지 않았기를 부자농부와 함께 소원해 봅니다. 바이크를 타고 바람을 가르는 부자농부.
마음의 여유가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제가 도시에 있을 때는 진짜 그 많은 인파 속에도 아, 세상에 나 혼자구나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었는데요. 근데 여기 내려오고 나서는 아, 나란 존재도 여기에선 굉장히 필요한 존재구나라는 그런 성취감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아, 즐거운지 몰라요. 그녀만 곁에 있으면 이제부터 우울한 마음은 마음에 지워요.
도심 속 화려한 외로움을 떠나 귀농으로 소소한 행복을 찾았다는 부자농부, 그 질주가 아름답습니다. 장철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총정리, 절임배추 직거래 판매로 연매출 총 3억 원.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도 총정리 들어갑니다. 첫 번째, 반자동화 시스템 구축으로 2차 가공 생산성을 극대화하라. 두 번째, 버리는 배추잎의 자연 발효 퇴비로 땅심을 높여라. 세 번째, 홍보 영상 제작으로 고객의 신뢰도를 높여라. 성공 비법 확인 완료.
원대한 계획은 이거는 제가 꼭 이루겠다고 하는 건 아닌데 뭐 군수 이런 거 한번 <laughs> 해보고 싶긴 해요. 내가 하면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이런 사업적으로는 저는 지금 크게 확장할 생각은 없어요. 제가 팔 수 있을 만큼만 팔고 팔 수 있을 만큼만 배추 키우고 그게 목적, 지금으로서는 목표예요.
멀티플레이어 농부 장철 부자농부에게 역전의 부자농부 인증표를 드립니다.
겁나게 맛있는 절임 배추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농업인으로서 진심을 다하는 장철 부자농부를 역전의 부자농부가 응원하겠습니다.